안녕하세요. 창찡이에요. 오늘 이렇게 일찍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오늘 한강 브이로그를 찍을 거기 때문에 한번 일어나는 것부터 찍어봤어요. 아! 침대! 아! 지금 시간은 10시 20분이고요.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서야 샤워를 다 했습니다. 와꾸가 슈발이죠? <laughs> 지금 시간은 12시 10분이에요. 12시 10분. 귀찮네요. 일단 그럼 저는 머리를 말리고 오겠습니다. 제가 진짜 화장을 1도 안 하는데 오늘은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화장이라 말하긴 좀 그렇지만 아베다 로션이에요. 아베다 로션. 이거 진짜 좋아요. 협찬 아니고요. 협찬! 제 주제에 그렇지만 해주시면 열심히 할 자신 있습니다. 그러면 로션을 발라볼게요.
오늘 날씨 정말 더럽게 좋네요. 지랄하고 있나? <laughs> 날씨가 비가 올 것 같아요. 어이씨, 또라이년은. 지금 한강으로 가고 있습니다. 너무 덥고 너무 덥고 너무 덥네요. 한강으로 설치해서 볼 수 있어요. 안녕.
저희는 제가 자리를 찾고 있고요. 날씨가 개오바예요, 진짜. 자리를 찾고 다시 볼까요? 뿅!
나 너무 고민돼. 내가 구독자 이름을 생각해봤거든, 밤에? 짱걸러. 왜? 싫어요! 뭐 짱걸러야! 안녕. 지금 한강인데 너무 더워요. 안녕하세요. 여기 또 있지롱. 안녕. 지금 두 명은 떡볶이랑 슈퍼 가서 음료수 사러 갔어. 아, 너무 더워. 지금은 3시 3분. 떡볶이 가지러 감. 조심해라. 영상 찍어, 영상.
야, 니 진짜 빠져. 영상 찍어, 영상. 야, 발로 밀어. 야, 우리 핸드폰 여기다 놓고 이렇게 같이 찍을래? 야, 높여, 높여. 아니, 뛰라고.
여러분, 제가 한강 갔다 왔는데 배터리가 꺼져서 마지막 영상을 찍지 못했어요. 죄송해요. 그리고 지금 특급 이벤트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. 빵! 바로 구독자 이름을 뭘로 하면 좋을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제가 그 중에 하나를 선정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투표를 올릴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제가 편집자와 상의해서 할 수도 있고요. 많이 많이 댓글 달아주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안녕. 바바.